스텔라와 모모와 할 게임은 오늘 번역기 게임을 할 거예요. 번역기 게임 뭔지 알아요? 번역기가 어떤 한글 단어를 읽어줄 거예요. 근데 번역기가 제대로 읽어주지를 않더라고.
아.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 번역기에 관련된 게임을 많이 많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귀를 활짝 열어야 돼요. 우리 귀 활짝 여는 연습해볼까요? 귀 열어주세요. 우리 스텔라 이렇게 열어주시고 우리 모모도 귀 열어주세요.
야. 아.
잘 들리나요? <laughs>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 뭔가요? 아, 그 번역기가 몇 개의 단어를 동시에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그 단어를 잘 들은 다음에 어떤 단어가 있는지 적고 난 다음에 딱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알겠죠?
나 왠지 스텔라가 잘 맞출 것 같아.
왜, 왜, 왜?
스텔라가 한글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하더라고.
번역기도 많이 듣고.
잘 듣는 것도 중요한데 스피드도 중요해요.
오케이, 오케이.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같이 들어봐요.
단어는 세 개고요.
어, 세 개구나.
첫 번째 문제는 연습 문제예요.
사과,
어? 나 바로 들렸는데?
그니까.
근데 이게 세 개라고요? 나 한 단어로밖에 안 들렸어.
이거는 세 개야?
어, 세 개 겹쳐 있대요.
나 하나만 들었는데.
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사과,
너무 한 단어가 정확하게 들리지 않아요? 그거 우리 동시에 들은 단어를 한번 말해봐요.
응.
하나, 둘, 셋. 사과.
사과.
그치? 어. 사과는 정확, 사과 맞아요?
네, 맞아요.
하나 중에.
근데 여기에 지금 두 단어가 더 들어갔다 이거요?
네.
말이, 말이 지금 꼬여. 너무 당황해가지고.
분명 사과였는데?
응. 한 번 더 자세히 한번 들어볼게요.
사과,
어?
사과,
어, 나 하나 알겠다.
나도 하나 있어.
뭐 하나 더 있다고?
어, 나도 하나 있어.
앞에가 다 시옷 발음인 것 같아요. 시옷 발음밖에 안 들리고 난 두 번째 들은 게 새.
나는 생활.
이 중에 있어요?
없어요.
어? 이게 연습 문제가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
한번 다 자세히 한번 들어볼게요.
다시 한번 진짜로. 귀.
사과,
두 개 다 다 적어. 딸기 아니잖아. 쌍디귿 안 들어갔거든요.
음.
또 두 글자 단어 뭐였죠? 포도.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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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그럼 동시에 보자. 딸기.
아니.
딸기는 무조건 아니야.
아, 나 보통
딸기는 무조건 아니야.
아, 아니네.
딸기는 아닌 것 같아.
포도도 아니고 센 단어가 아니야. 우리 지금 같이 푸는 걸로 했어요.
이게 어려워.
우리 팀 아니잖아.
이게 똑같은 단어가 세 개가 나오니까 더 어렵네.
어? 수박.
어, 수,
수박.
하나,
둘, 셋. 사과. 어? 어? 수박이다, 수박이다.
수박, 수박. 근데 우리
저희 정답. 사과, 모과, 수박.
어? 하나 중에 더.
수박 맞는 것 같아.
수박, 수박 맞아요?
맞죠?
어? 너무 어렵다.
그러니까 이 단어를 좀 하나, 둘, 셋. 자, 둘.
사과.
아이, 아니야. 이거 너무 어렵다.
아니야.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정답을 케빈, 모모, 스텔라가 알았는데도 불구하고 미스터리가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쵸.
근데 어차피 이건 연습 문제니까
음.
맞아요.
이제 본격적인 문제를 한번 해볼 텐데 보지 마요.
아, 케빈이나 보지 마요.
스텔라 보지 마요.
알았어.
보지 마요. 그러면 문제 주세요.
죄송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laughs> 잠깐만. 어, 요거는 조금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몇 번 들으면.
죄송합니다.
사랑합니다.
연습 문제가 제일 어려웠어요. 두 단어를 다 겹친다는 건 굉장히 어려웠고, 요거는 이제 조금 다 글자 수가 다르기 때문에 확신해. 자신감 가득. <laughs> 나 뭐 먹고 봤어. 이거 웃기려고 하는 것 같은데? 스텔라도 정답을 다 적었고, 하나 둘 셋 하면 우리가 정답을 보여줄게요.
음.
하나 둘 셋, 짜잔! 잘 잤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잘 잤습니다.
난 잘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안합니다.
<laughs>
저는 잘 먹었습니다. 식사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과연 여기에 정답자가 있나요?
우리 서로 가릴 필요 없겠다.
<laughs> 그러니까 그냥 한 개로 같이 해야 될 것 같아.
어, 그냥 우리 같이
그죠, 그죠, 그죠.
아 잠깐만, 지금 셋이 동시에 쓴 정답이 잘 먹었습니다거든요.
의심을 하자. 그러니까. 맞아.
내 사,
근데 그게 없다는 거 자체가 나 너무. 다시 한번 그럼 들어볼까요?
입니다.
사랑합니다.
어?
사랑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어, 나 했었는데 없어 그랬어.
아.
정답이 하나도 없다 그랬어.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진짜 지금 이 상황을 말하는 거죠. <laughs> 잘 먹겠습니다 뭐 없었어.
잘 먹었?
잘이야. 우리가 지금 너무 잘만 생각하다 보니까 잘로만 시작하는 거, 잘이 확실히 들리는데 아니니까.
아, 맞다. 잘만 안 돼. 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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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해볼까요?
성합니다. 성합니다. 아니야?
막 이렇게. 그러면 이제 힌트를 듣고 한번 들어볼게요. 들리는지.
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어? 승승부습니다. <laughs>
한 번 더 듣고 우리가 그 중에 한 개라도 맞는 사람이 있으면 정답으로 인정해주세요.
음, 그래.
네, 한번 들어볼게요.
사랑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잘 들어봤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세 명 다 하나씩 다 맞았어요.
아, 진짜?
어? 뭔데?
모모는 사랑합니다가 맞았고요.
어.
어.
오.
케빈은 반갑습니다가 맞았고요.
어?
어.
스텔라는 죄송합니다가
어?
어? 하나, 둘, 셋.
둘, 셋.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닌데?
아, 아니야.
아니야.
이게 이때까지 번역기 게임 중에 제일 top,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 어려워.
이게 너무 어려워. 나 지금 머리 너무 터질 것 같아.
맞아.
맞아.
우리 요 라운드는 우리 그냥 비긴 걸로 합시다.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비긴 걸로 하고 다음 라운드로 함께 넘어가 볼까요? 자, 두 번째 게임은 어떻게 하는 게임이죠? 제목을 정확하게 써서 정답 보여줘야 됩니다.
제목.
아까 첫 번째 라운드보다 쉬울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맞아.
문제 주세요.
말하는 코끼리 나르는 물고기 난장이 요정과 무서운 거인 과거로 미래로 하늘로 바다로 어디
모모!
어?
나르는 물고기!
땡!
어?
아니야.
아니야?
케빈, 날아라 물고기.
케빈 정답.
이거 맞아?
아!
나도.
나 <laughs> 스텔라 날랄라가 뭐예요?
나, <laughs>
날랄라. <laughs> 날아라, 날아라 물고기. 스텔라.
랄랄랄랄라!
케빈이 정답 맞췄지만 이거 연습 게임이었어요. 스텔라한테도 기회가 있고 모모도
아.
오케이, 오케이.
기회가 있어요. 이제는 연습이 끝났습니다. 본격적인 문제 더 집중.
색깔을 끄고 파란색도 빨강도 맘먹으면 순식간에 익숙해.
어, 끝이에요?
네.
케빈, 색깔놀이.
땡.
색깔을 끄고 파란색도 빨강도 맘먹으면 순식간에 익숙해.
모모, 색깔 파티!
<laughs> 케빈 색깔 게임.
땡,
어, 나 이 캐리손 뭐죠?
무지개 성.
땡,
변신의 왕 카멜레온 성.
틀렸어요.
아, 정확하게 썼어요.
어, unbelievable.
근데 카멜레온 맞는데 여기 외래어에서 어이잖아요. 그쵸?
음.
카멜레온은. 근데 맞는 거예요.
어, 진짜?
의미가 전달됐기 때문에 스텔라는 정답!
와.
와!
색깔을 끄고 파란색도 빨강도 맘먹으면 순식간에 익숙해.
색깔을 바꿔 바꿔 마음대로. 파란색도 빨간색도 맘먹으면 순식간에 탄탄.
Unbelievable! 스텔라의 정답으로 이 라운드는 스텔라가 이겼습니다. 자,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마지막 삼 라운드 출발! 자, 삼 라운드는 뭐죠? 단어들을 그냥 적으면 된다. 우리가 일, 이 라운드를 해서 이제 번역기에 익숙해졌어. 요거 이제 쉬워요. 스피드 게임이야. 좋아, 갑니다. 나열해 주세요.
바다 멸치 아파트 사탕.
케빈! 바다 멸치 아파트 사탄.
땡.
어, 뭐야? 아, 사탄.
나도 바다 멸치 아파트 사탕인데?
케빈 사탄이라고 했어?
바다 멸치 아파트 사탕.
모모! <laughs> 바다 멸치 아파트 사탕!
<laughs> 하긴 사, 사탄이 나올 리가 없지.
아, 근데 나도 맞아, 그치?
어, 맞아 맞아 맞아. 아까 모모 처음 말대로 스텔라가 한국 공부 진짜 열심히 했나봐요.
맞아, 맞아.
아, 케빈이 이겼는데 내가 사탄으로 들었네.
아유, 좀 잘 들어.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문제입니다. 조금 어려워졌을 것 같기도 한데 한번 들어보죠. 문제 주세요.
케빈 시장 여름 산소 미역 몽골 채소 슬라임 자동차 모기 남자 미소 미역국.
촬영 친구 장난해요? <laughs> 세 개밖에 못 들었어.
난 네 개.
어, 나도 세 개밖에 못 들었어.
케빈 시장 여름 산소 미역 몽골 채소 슬라임 자동차 모기 남자 미소 미역국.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모모가 적은 게 뭐뭐 있죠?
케빈 시장 여름 산소 슬라임 자동차 채소 모기 남자 미소.
오, 많이 적었어요.
오.
모모 몇 개?
전부 다 맞아요.
와!
오!
역시.
전부 다요? 정말요?
케빈, 시장, 슬라임, 여름, 산소, 자동차, 미역국 나오지 않았어요?
미역? 미역국은 없었는데?
미역국도 맞아요.
미역국 맞아. 어?
미역국도 맞아요.
미역국도 맞아요?
와!
아, 미역국 있었죠?
대박.
아, 근데 엄청 많은 단어가 있었던 거네. 그럼 지금 모모가 몇 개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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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우와!
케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우와.
여기서 스텔라가 열한 개를 썼으면, 기적적으로 열한 개를 썼으면 스텔라가 이기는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열한 개 썼을까요?
<laughs> 그런 기적은 없었습니다. 자, 그래도 한번 스텔라가 쓴 걸 확인해 봐야 되니까 케빈 맞고요. 시장, 여름, 슬라임, 자동차.
슬라임, 자동차.
자, 이렇게 해서 다섯 개를 적었네요. 그러면은 삼 라운드는 모모의 승리. 하, 번역기 게임을 이 중에서 많이 한 케빈이 이렇게 지다니. 스텔라 모모 잘하네요. 친구들, 다음에 더 재미난 게임으로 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재밌었습니다.
<laughs>
네?